좌절이 될 때, 실패할 때, 그러한 소망 없는 들의 이름이 다양하기도 하고, 뭐 다니엘, 아담, 그리고 또 모세, 또 제가 뭐 얘기했어요, 베드로, 다윗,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있고, 또 다양한 내용도 많아요. 스토리도 많고 잘된 이야기, 잘 안 된 이야기, 아픈 이야기, 슬픈 이야기, 기쁨 이야기도 많고 다양한 사람들의 이름도 많이 나오는데요. 그러면 이 성경을 어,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어떨이 될 때, 실패할 때, 그러한 소망 없는 인생을 따라해 주세요. 살리겠다. 살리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의 엑기스예요.
재미없어 어쩌지. I just want you by my phone right now. I just wanna hear you.
남아 있는데 어느새 달이 지나가네. 난 오늘도 전하지 못한 말들이 있나. 파도에 소리쳐봐도 들리지 않으리. 그렇게 또 지우고 웃어버리는 건 내일이 있어서야.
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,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. 우리는
있는 통이새, 네, 저, 저, 봉지는 지금 통이새, 통이새, 석고송이새 트렁크를 사 먹으면 만두 하나가 공짜랍니다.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자, 적극적으로 현미 사장님, 적극적으로.
아, 무조건 꽝.
네, 잘하세요. 잘하세요. 자, 계획적으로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계획적으로. 네, 오늘 웨이브 과자하고 하나도 좀 못 팔고 있습니다.
오! 오!
끝났습니다. 예.
너무 맛있고 재밌어요.
왜 다들 즐기는 게 좋았어요. 이것도 맛있고 쌤도 좋아요.
어, 뭐가 재밌어요?
먹어요.
먹는 게 재밌어요? 오늘 찬양팀 연습 시간이 짧아서 기분 나빴어요?
네.
기분 나빴어요? 얼굴 크게 쳐다야지.
다들 너무 잘하셨고 재밌었어요.
어떤 공연이 제일 재밌었어요?
저는 마지막 공연이 좀 감명이 깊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아, <laughs>
그렇습니다.
네.